2025 2학기 기말고사 대비 3강 생태계 평형단원 주간 테스트 11번 문제 풀이입니다. 그림 가와 나는 각각 서로가 다른 안정된 육상 생태계에서 생산자 1차, 2차 소비자의 에너지량을, 표는 영양단계 1, 4번에서 에너지양과 에너지 효율을 나타낸 것이다. 1, 4번은 AD를 순서 없이 나타낸 것이고 A와 D의 에너지 효율은 서로 같다. 자, 힌트 하나 나왔네요. 됐죠? 자, 그 다음 가와나에서 모두 생산자의 에너지양은 1000이다. 또 하나 힌트 나왔다. 그죠? 써볼게요. 또 하나 더. 자, 바로 쓰고 시작합시다. 효율, 그죠? A와 D가 같다고 했습니다. 됐죠? 그럼 에너지 양이요. 생산자는요, 다 1000이라고 했어요. 그죠? 1000. 이렇게. 됐죠? 괜찮겠죠? 자, 이제 그 다음 바로 갑시다. 자, 밑에 문제에서 0단계 1, 2, 3, 4가 A, B, C, D 매칭하면 되고요. 에너지량이 기역이 있고 150이 있고 니은이 있고 30이 있네요. 됐죠? 효율이요. 10%가 있고요. 15%가 있습니다. 그러면 150이 좀 더 큰 수치니까 150을 A나 C에 한번 넣어볼게요. 그죠? 될까요? 이 150 넣어봅시다. 됐죠? 만약에 이렇다면 여기 효율이 15% 나오죠. 될까요? 그럼 당연히 D도 15% 나와야 돼요. 그죠? 그럼 여기도 15% 나와야 돼요. 이렇게. 됐죠? 자, 그러면 효율은 기본적으로 상위로 갈수록, 그죠? 윗단계로 갈수록 커지는 게 맞잖아요. 그죠? 그러면 C 같은 거의 효율은요, 15% 작으니까 10% 잡아볼까요? 10%. 이게 10% 있잖아요. 10%. 그죠? 이렇게 잡아봅시다. 확인되겠죠? 그럼 당연히 요 C 자리에 에너지 양은요, 100이 들어가야 맞겠죠? 그래서 10%가 딱 나오겠죠. 확인될까요? 문제 없죠? 그러면 자, D의 효율이 15% 나와야 되니까 여기다가 이제 15 딱 쓰면 되겠다. 그죠? 그럼 어느 정도 맞았죠? 그죠? 될까요? 한번 체크해 봅시다. 자, 들어갑니다. 1번 효율이 10%고요. 됐죠? 10%인데 여기죠, 여기. 그죠? 괜찮겠죠? 여기 C가 될 것이고 에너지 단계는 100 이렇게 하면 되겠다. 확인됐죠? 그 다음에 2번은요. 150 여기 있습니다. 그러면 단계는 A가 될 거고요. 됐죠? 효율은 15% 이렇게.
확인됐죠? A와 D 같다 그랬어요. 효율이요. 그럼 요거 D 되겠죠? 문제없적이 15 쓰면 될 거고, 마지막 남은 거고 B, 그죠? B. 그럼 B는요, 에너지량이 30이네요. 30. 그쵸? 괜찮죠? 그러면 다 해결했죠? 됐죠? 다 마무리합니다. 자, 할게요. 기역번에 1번은 A다. 자, 1번은 C죠. 틀렸고. 이번에 기역은 니은보다 크다. 자, 기역은 100이고요. 니은이 15네요. 기역이 크네요. 되겠죠? 그 다음, 뒷번에 나는 상위 단계로 갈수록, 자, 이쪽으로 갈수록 에너지량이 증가하냐고? 에너지량이 감소하죠? 1000에서 115로, 그죠? 일반적으로 상위로 갈수록 에너지 양은 감소하고요. 됐죠? 대신에 효율은 일반적으로 증가하죠. 이렇게. 확인될까요? 됐죠? 어쨌거나 D가 틀렸네요. 정답은 니은만. 확인되셨죠? 2025 2학기 기말고사 대비 3강 생태계 평형단원 주간 테스트 11번 문제 풀이였고요. 정답은 니은만 맞습니다.